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의 과학대중화 동아리 징검다리입니다.
저희는 과학과 대중을 이어주는 징검다리가 되자라는 모토로 부원 한 명 한 명이 징검다리의 일원이 되어 과학 대중화를 이루고자 하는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부스 운영이나 과학 칼럼 제작 등으로 과학 지식을 전달하는 활동을 합니다.
오늘은 요소 크리스탈을 만들어보고 관련된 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요소 크리스탈 만들기를 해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재밌었던 친구들은 이 요소 크리스탈 속에 숨겨진 또 다른 과학 원리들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이상으로 저희는 과학 대중화 동아리 징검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